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월화 저희 서버 헬헤임의 악몽 하드모드 개미지옥이네요. 마야죠. 이제 특성은 근-, 원거리 공격 줄어드는 근접전 유도랑 Thunderbolt. 이제 Thunderbolt는 모여서만 안 맞으면 되고요. 처음에 시작하면 이제 여기 하얀색 테두리 뜨는 거 보이시죠? 얘가 이제 얘 근처로 가면 얘가 폭탄을 던지는데 하얀색 테두리가 뜨는 이런 식으로 뜨는 요 사람이 어글이에요. 요 사람 폭탄으로 요 개미집을 부시면 됩니다. 이거 일일이 딜로 부셔도 되지만 딜로 부시는 것보다 폭탄으로 부시는 게 빨라요. 그리고 이동 시에 이 개미 알이나 이 개미집 같은 걸 건들면 이제 개미들이 나오니까 웬만하면 건들지 마요. 안 건드리는 선에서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계속 진행하면은 여기 마야 퍼플이라고 중간 보스가 있는데 얘가 패턴이 마야하고 똑같아요. 마야하고 똑같은데 이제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패턴 뭐 록크러셔다운 이런 거는 뭐 스펙으로 버티는 거고, 피어잇셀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등지시면 돼요. 등 안 지시면 공포가 걸리는데 공포가 걸리면 이제 막 개미집이나 개미알 같은 걸 밟아서 또 개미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물론 템이 어느 정도 되고 딜이 나오는 파티는 상관이 없어요. 뭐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템이나 딜이 조금 딸리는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막 이런 파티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염두하시면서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솔직히 보이는 장판기나 웬만한 스킬은 다 맞으면서 탱 입장에서는 맞으면서 딜을 해도 돼요. 근데 맞으면서 딜을 할 때 단점은 힐러분들이 웬만하면 힐이 다 자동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힐만 써요. 다른 걸 못해요. 계속 자동적으로 힐만 쓰기 때문에 웬만한 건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잡고 여기 방으로 오면 이 양, 세 방향에서 얘네들이 폭탄을 던지는데 이걸로 마찬가지로 개미집 부셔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만 지나오면 바로 마야거든요. 되게 짧아요. 그리고 마야도 마찬가지로 개미알이나 이런 거 건들면 살아나니까 조심하시고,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스턴 걸리면서 시작이 되고, 이제 어, 어스 스파이크는 어글자한테 단일 딜인데 처음에 어글이 튀어서 저분이 맞으신 거고, 개미알 기생은 이제 대상자가 떠요. 이렇게 대상자가 뜨는데 멀리 빼고 오는 게 좋은데 딜이 되는 파티면 그냥 안 빼셔도 됩니다. 뭐 록크러셔다운 이런 거 다 똑같죠. 모래폭풍은 이 안 맞게 잠깐 빠지셨다 오면 되고, 이 범위 있는 거 살짝 뺐다가 들어오시면 돼요. 똑같이 계속 딜하면 몸이 약하거든요, 되게. 이런 식으로 딜 하시면 되고, 각성 상태 되면 공속이 되게 빨라지니까 이거 안, 마-, 안 맞는 부위로 가서 딜 해주시면 되고, 막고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요. 피어잇셀프 쓰면 등, 등 돌고. 패턴이나 이런 건 제가 댓글에 또 달아놓을게요. 진짜 되게 쉬운 보스니까 몸도 되게 약하고 피할, 피하는 것도 눈에 다 보이고, 그러니까 피할 것만 피하고, 뭐 물론 록크러셔다운 같은 전체기는 스펙으로 피통으로 버텨야 되는 거지만 그거 외에는 다 피할 수가 있으니까 다 피하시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